안녕하세요. 저는 평일 오후 1시에 방송하는 댕댕입니다. 저의 방송 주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댕플리인데요. 주제를 정해서 열심히 선곡한 노래들을 들려드리는 방송입니다. 어쩌면 여러분들이 차마 모르고 지나쳤던 곡들 중 여러분 취향에 꼭 맞는 노래를 발견하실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노래 흥얼인데요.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을 저의 목소리로 불러드리는 방송입니다. 비록 완벽한 노래 실력은 아니지만 저만이 가지고 있는 목소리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신청곡도 받는데요. 제 목소리랑 어울릴 만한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아는 노래면 불러드리고 모르는 노래면 연습해서 불러드립니다. 세 번째는 토크인데요. 일상에서 있었던 썰을 풀기도 하고 주제를 정해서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는 가벼운 방송입니다. 평일 오후 1시 제 방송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